캄보디아 시엠립 북쪽 약 48km에 위치한 프놈 쿨렌 국립공원은 고대 크메르 제국의 발상지로 알려진 신성한 산악지대입니다. 802년 자야바르만 2세가 이곳에서 자신을 신왕으로 선언하며 크메르 제국의 독립을 선포한 역사의 중심지이죠. 주요 명소로는 캄보디아 최대 와불상이 있는 프레아, 앙톰, 힌두교의 상징적인 조각이 새겨진 1000개의 링가, 그리고 우기에 특히 아름다운 두 개의 프놈 쿨렌 폭포가 있습니다. 또한 89세기 조각된 코끼리와 사자 등 고대 석상이 있는 사라담레이도 빼놓을 수 없죠. 방문 시 우기에 맞춰 자연의 장관을 즐기고 사원 방문을 위해 단정한 복장을 준비하세요. 이곳은 역사와 자연이 완벽히 어우러진 특별한 장소입니다.